그건 사실이지만은 어느 비용과 비교하면 오히려 그렇게 쓰는 비용이 더 낫다고?
장애인을
어, 그렇죠. 앞으로 자, 생기는 장애인 등의 그 의료, 사, 아, 생후의 의료 비용 지출이나 또는 사회생활 하는데 아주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보조를 받아야 하는 그런 인력 비용을 따지면 이쪽이 더 낫다 이 말이죠.
네.
어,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아주 넓고, 어, 그 다음에 비교가 되죠. 상대편하고 우리 편하고. 자, 그 다음에 예, 민재. 어, <laughs> 민재는 맨 처음에 뭘 말했냐?
생명
맨 먼저 뭐 말했는가? 아, 수정란 설명을 좀 하고, 어, 수정란은 잠재적인 생명이다.
수정란
그러므로 뭐, 뭐, 어, 어찌해야 된다?
생명윤리 측면에서
그렇죠. 도구로 생각하면 안 된다.
안 된다.
좋은 내용이에요, 아니에요?
좋은 내용이에요.
좋은 내용이죠.
네.
윤리적인 측면이죠. 이게까지는 거의 의학적인, 사회적인 그런 측면인데 윤리적인 측면을 말했어요. 아주 주, 주, 중요하고 좋은 거야. 어, 윤리적으로 이 하, 반드시 한쪽 면을 봐야 돼. 자, 그런데 생각해봐요. 이런 내용이 언제 나왔으면 좋겠다.
처음에.
처음에
그렇죠. 처음, 맨 처음에 나왔어요. 요건 이제 민재가 누구한테 줘, 줘야 되냐면은, 요거 이제 누구야? 이게 누구야? 누구야? 누가 했지? 규태한테 줬어야 돼. 규태. 예, 그러니까 주고받고 해야 돼. 자기의 좋은 생각을 줘야 돼, 친구한테. 왜 우리가 살아가면서 뭘 중요시해요, 요새는?
윤리.
소통, 소통, 생명 존중.
어, 윤리, 생명 플러스 함께 사는 것. 더불어 함께함, 워크, 팀워크. 이거 중요하죠? 중요하죠?
네.
어, 그런 걸 배우는 거야, 토론하면서. 자, 두 번째 뭐라고 했고, 맨 마지막에 뭐래, 뭐랬냐면, 민재가 자, 이렇게 말했어요. 마지막입니다. 옥스퍼드 대학 교수, 인간 배아, 인간 부모, 어, 조건 없는, 조건 없는 환영해야지, 에, 생산과 통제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됩니다. 아주 좋은 말이에요. 어, 마지막에 이런 말 한마디 해주면 아주 좋죠. 그런데 뭐가 부족하냐? 본론, 자, 이쪽 그 누구야? 현아하고 민재하고 내용 비교하면 어느 쪽이 더 이제까지 말했던 그 내용들하고 관련이 깊어요?
현아야.
현아죠? 어. 되도록이면 앞에서 말했던 그 바탕 위에 최종 결론을 말해야 돼. 그래서 민재는 참 좋은 말을 많이 했는데 공부도 많이 하고 이 관련성이 좀 낮아. 일단 관련성 있는 말부터 하고 이런 것들을 풀어서 하면 아주 좋지. 자, 어, 잘했지만 앞으로 우리가 보완하고 발전시켜야 될 점도 많죠.
네.
어, 그러니까 앞으로 공부할 것들이 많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수고했습니다. 잘했습니다.